안녕하세요. 비부명리 감명 실전 비결. 남편의 암장처집은 피눈물도 흘려본다. 비겁은 남편의 첩에 해당이 되는데, 또는 여명사주에서 이 비겁은 시아버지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그러기 때문에 비겁이 과다하다면 이 남편의 입장에서는 암장처집이라 한다. 남편의 암장처집이 사주에서 형성되면 피눈물도 흘려본다. 이러한 이유는 이 비겁에서 이 사주가 비겁 과다한 사주는 아니지만 남편으로 삼았던 신중경금이 진중을목, 묘중을목, 투관된 을목, 또 투관된 갑목, 이 부분이 많기 때문에 남편에서는 재성이 많다, 재성이 과다하다, 어떠한 여자가 나의 여자인지 헷갈리는 그러한 구조와 같다. 이처럼 암장처집이 형성이 되면, 즉 남편에게서의 암장처집이 되면 피눈물도 흘려본다. 이 여명사주의 갑목일간에 절대 만나서는 안 되는 이 을목을 만났는데, 을목의 등락계갑 당함으로 을목은 절대 없애야 된다. 이 묘목을 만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으나 이 을목을 만나는 것은 문제가 된다 그래요. 그러기 때문에 훼방과 견제에 시달리는 상태가 되고, 을목은 겁재 탈인에 해당이 되어서 나의 인수를 겁탈하고, 그 다음에 이 재성을 겁탈하고 나의 남편을 겁탈하는데, 갑목의 신금은 내 남편이다. 그런데 내 남편은 나를 보지 않고 을목을 바라보고 묘목을 바라보고 진중 을목을 바라보는 형태이다. 이러한 형태가 상당히 고통스러운 이 형태가 된다 그래요. 어찌되었건 이 갑목이 묘월을 만났고 을목까지 투출해서 진양인이다. 조금은 신약할 듯한 그러한 사주이다. 그러나 극히 신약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는 양인 합살에 의해서 이 을목을 합살해야 한다. 그 법칙에 따라서 신중경금이 희신이 되는 구조이다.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이 금기와 수기 운이 좋고 대체로 양실하다. 그래서 음기는 허약하다. 그래서 용신은 음기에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내 자신이 극히 신강할 필요는 없다. 로꾼 하나만 있으면 나는 무엇이든지 행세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 또한 진중에 통근한 계수가 을목을 생하기 때문에 문제될 것이 없다. 또한 이 사화에서 묘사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극히 허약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우선은 양인 합사를 시켜야 하기 때문에 신중경금을 잡고 보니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는데 바로 을목이 갑목 옆에 근접을 했기 때문에 갑목의 여동생, 갑목의 자매에 해당이 된다. 이러한 부분에서 문제가 생길 것을 상징을 하는데 진양인격으로 계수의 생조를 받으니 신약하지 않다. 그렇다면 용신 후보는 사와 식신과 신금편관이 되는데 그 중에 누가 용신이 되어야 할지 답답한 격이다. 이때의 점검사항은 천간으로 투출된 글자가 일 순위이다. 또는 더 강한 힘을 보유한 글자가 용신 후보이다. 또한 사주의 음양의 균형을 살펴야 한다. 다시 말해서 양실음호하게 되면 음기가 용신이고 음실양화하다면 양기가 용신이다. 그러므로 당주의 경우 식상과 관살에서 천간 투출이 없으니 격국과 음양을 살피게 되는데 양인격으로 양실음호하다. 그러므로 일지편관으로 사주에 부족한 음기를 생각하게 되니 신중경금이 용신이 되는 구조이다. 또한 진양인격으로 양인 합사를 시켜야 하니 신중경금이 용신이 되는 구조이다. 이 양인 합사를 시켜야 되는 맹점이 이것에 있는데 남자 사주에서는 문제될 것이 없으나 그렇다고 해서 또 좋은 것은 아니다. 남자 사주에서 양인 합사를 시킨다면 이 관살은 나의 자식이 될 것인데 내 자식이 공부는 뒷전이고 여자를 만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내 자식에도 문제가 있다. 그리고 여명사주에서는 이 양인에서 을목이 투출하기 때문에 진양인인데 이 양인 합살시키는 것은 좋지만은, 즉 양인 합살이다 하는 그것은 다른 이야기가 아닌 무서운 관살을 억제하기 위해서 나의 여동생을 칠 살 남자에게 관성에게 상납하는 구조이다 그래요. 즉 내가 관살의 피해를 안 당하기 위해서 나의 여동생을 상납하는 구조가 양인 합살이다 하는 거예요. 지지신금이 이렇게 있었을 때는 내 남편이다. 더구나 갑신 일주로 왔기 때문에 신중경금이 나의 남편인데 나의 남편이 다른 여자를 보고 있다. 그러면은 내 남편이 문제가 있어서 부부애로 못할 것을 상징한다 그래요. 그래서 일지 편관이 용신이므로 남편 덕이 좋아야 하지만 여면 양인 합살이 제일 큰 문제는 내 남편을 겁재에게 빼앗기게 된다는 암시가 숨겨져 있다. 어찌 되었건 이 사주를 암장 처집사주라고 한다. 그래서 부군작첩으로 피눈물을 흘려본다는 흉한 암시가 문제이다. 남명사주에서 양인 합살이 문제되는 점이 없지만 여명사주에서는 문제가 된다. 갑목 일간의 을목은 시아버지이고 또는 남편의 첩이 되며 그 겁재는 탈재 탈인 탈관을 하는 형제이며 동료이기에 외로워지는 당주이다. 또한 등락개가까지 당하니 인생사의 피눈물도 흘려보며 이 세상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격이다. 신중경금은 묘중을목과 진중을목에 암합하고 있으며 투출된 을목의 명암 합의되어 한마디로 여자 꽃밭에 논의는 경금으로 자신의 할 바를 잊은 일삼무성의 남편을 만나는 인연으로 형성되어 열 남자를 만나도 착잡하는 남자 인연이다. 다시 말해서 여명사주 관성에서 암장처집이 형성되면 심하게는 바람 피우는 남자 인연이 되는데 연애 시절이나 결혼 초에는 얌전한 사람이었을지라도 중년 이후 바람꾼으로 변하고 가정을 돌보지 않는다. 대부분의 여자들은 내 사주의 남편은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여자들이 많지만 빠르고 늦고의 차이뿐으로 대세분의 운기의 흐름에 따라서 암시성이 드러나게 된다. 목왕절 신금이지만 재성에 생조를 받으니 유력함이 있으니 남편과 직업이 길선해야 하지만 관성의 복록은 일관에 타 여인을 향하고 있으며 타만 망생의 작용으로 관성의 복록은 기대할 수가 없다. 그렇다면 계수정인의 복이라도 있어야 하지만 겁재 탈인으로 이 또한 외화 내빈이 사주 전체가 오행 구조가요 아름다운 듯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비좁은 개살구 인생이다. 갑을목이 을목을 만나면 등락 개갑당하는 인생으로 배신당하는 일이 발생하고 중상 모략과 시기 질투를 당하여 과격한 성질로 변하여 이성에 여성의 애교하는 거리가 멀게 된다. 이 사주에 무진시, 이 무진시는 나의 아버지가 되는데 이 진중에서 을목이 추출을 했고 이 진중에서 계수가 추출을 했다. 이 무토는 모든 것을 암장하고 있다. 그러기 때문에 아버지의 업인이 이 당주에게 바로 전달이 되었지 않는가, 이 부분을 생각해 볼 수도 있다 그래요. 그래서 왜 이러한 추측을 해보냐면 이 계사년주이기 때문에 이 사중에 무토로 투관이 되었고 계사로 왔다. 그래서 이 계사의 사중무토에 또한 이 계수가 암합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태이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아무래도 아버지 때에서 아버지의 어떤 어머니 모르게 바람 피운 업장이 바로 이 딸에게 전해지지 않았는가, 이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구조이다. 이 사주는 신자진이 언제든지 이루어지는 사주이다. 더더군다나 이 계수가 추출을 했기 때문에 신자진이 언제든지 이루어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계수도 약하지 않다. 이 계수는 신금과 진토의 통근처를 가지고 갑을목을 생하는 상태이고 묘목과 진토의 통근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갑목이 극히 허약한 상태는 아니다. 일반 자취사주를 보면 이 사주는 계수가 용신이라고 이 계수를 용신으로 정할 수도 있어서 필자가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이다 그래요. 양인격 중에서 갑목 양인이 제일 점잖은 편에 해당하지만 이 사주처럼 진양인이 되고 시집 백호를 만나게 되면 평상시에는 얌전하다가도 폭력적인 성격이 나오고 이것은 모두 배신을 당하여 생긴 자신의 자책감에 의해서인데 이 사주의 을목은 참으로 흉신 악사를 만난 형태가 되는데 전형적인 외환내빈으로 형제 동료덕이 없고 믿는 도끼에 발등시키는 일이 발생하므로 돌다리도 두들기며 걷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며 누구도 믿어서는 안 되는 사주격국이다. 이 사주의 을목 겁재는 부귀를 누리며 사는 격에 해당하지만 갑목은 평생 이등 인생으로 타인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게 되는데 비록 정해진 격국에 양인 합사를 시킨다고 하지만 신중경금은 과연 누구의 남편인지 헷갈리는 격이다. 당주는 첩에게 안방 빼앗기는 피눈물을 흘려보는 일도 있게 되는데 여러 통변 글에서 이러한 얘기를 많이 했을 것이다 그래요. 이 사주가 첩에게 안방을 빼앗기는 사주, 첩이 안방에 마님이 되고 나는 가정부로 전락해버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의외로 있는데 이러한 사주가 그러한 격에 해당이 된다. 나는 가정부로 전락하고 첩이 안방을 차지하는 경우 이것이 이 사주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또한 이 을목은 나의 재물을 가져다 쓰고 폐제시키는 인연으로 만나게 되는데 태월공망으로 빈술의 인생이다. 이러한 경우 부군작접의 부부 이별의 암시가 강한 명식으로 신금과 진토가 자수를 불러와 자묘 형사를 함으로 묘중 을목 형제는 가슴앓이 사랑을 하고 성병에 걸리게 될 것을 상징하며 그러한 형제가 하나 있을 것을 상징하며 본인도 이별의 고통을 겪고 형제도 이별의 고통을 겪는다. 무대운은 홍염살 대운으로 결혼하는 운기이다. 이십팔 세 경신년 식관합에 무대운의 경신년은 사신 합을 하는데 나의 식상과 관이 합하죠. 여기에서. 그런데 이것은 나의 식상, 나의 자궁이다. 나의 자궁이 남편군과 합을 했다. 그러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관성이 식상으로 들어온 것이 아니고 내 식상이 나의 나타남, 나의 인생 무대, 나의 행동력 이 부분이 관으로 합을 했다. 그러면은 남자가 들어왔다면 또는 내가 남자에게 갔다면 이 차이다 그래요. 이 부분은. 그래서 어찌됐건 사신 합으로 합의되었는데 이 부분에는 반드시 형파살이 발생왔다고 그랬죠. 그래서 경신년 혼전 합정으로, 여기에서는 혼전 합정으로 결혼을 했으나 정식 결혼이 아니다 그래요. 이 부분은.
혼전에 합정을 하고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무슨 중매 결혼이니 결혼이니 뭐니 이렇게 사람을 만나고 난 이후에 정식 결혼을 하고 합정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혼전에 미리 그 사람의 품질 검사를 했다고 할 수도 있겠죠. 어찌됐건 혼전 합정을 하고. 근데 이 경신년의 남자는 여성 편력이 많은 남자로 묵은 작첩이 있을 것을 상징하게 되는데, 그러나 겁재투관이 된 명식은 겁재를 합거하는 세년에 결혼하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결혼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런 겁재가 있는 이러한 사주에서는 이 겁재를 제거하는 운에 결혼이 된다 그래요. 결혼 성사가 이루어진다. 그런데 두 군데에서 사신 합도하고 을경 합도했다. 그러기 때문에 을목을 제거를 하는 운에 나 혼자 자유롭게 되어서 두 군데에서 하나는 합을 하고 하나는 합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결혼할 것이 이미 딱 못 박아져서 이 정해졌다고 그래요. 이것은. 그래서 이때 십관합의 결혼이 많은 것은 생식기를 상징하고 관성은 남자를 상징하므로 결혼 성립이 된다. 다시 여기서 써놨죠. 즉 생식기가 남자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미토대운, 여기에서는 조금 이 부분은 잘못되었다 그래요. 글이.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겠다. 이 사주의 경우 생식기가 남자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나의 생식기가 남자를 찾아갔다, 이것이 되는 거예요. 이것은. 즉 다시 얘기하면 그 여러분들이 이게 이것을 이해하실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남자를 찾아간 것이지 남자가 나한테 끌려온 것이 아니다, 그 얘기예요. 여기에는 차이점이 매우 많게 된다. 미토 대운부터 남편의 바람기가 나타나 많은 바람을 피우다 당주의 여동생과 당주의 여동생과 합정하는 일이 있었고, 그 후에 이 사람은 여동생과 살고 있다. 차라리 바람나서 나가버렸으면 그런대로 이해를 한다. 그런데 자기 여동생하고 살고 있으니 얼마나 애간장이 타느냐. 이 동생을 찢어 죽이지도 못하고 이놈을 총으로 쏴 죽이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 사람이 평생 한이 쌓여버렸다. 어찌되었건 이 사주 쪽으로 보면 첩이 안방 차지한 것은 아닐지라도 당주가 피눈물을 흘리는 일을 겪었고 사십 세 너희들 보란듯이 나도 살겠다 해가지고 결혼 실패한 남자와 재혼을 했으나 이 새끼 역시 수많은 바람을 피우고 이렇게 다녀서 왜 혼자 살 것을 왜 재혼을 했는가? 왜 내가 남자로 인해서 내 인생이 이렇게 되어버렸는가? 후회하면서 살아가는 여인이 되었다. 그래서 이것이 사주도망 못 간다는 뜻이 이것에 있다 그래요. 자, 오늘 공부가 여러분님들 공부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